나눔 목표 52억 5천만원 달성했네요. 오늘 보니까. 11반 당신이 필요한 때입니다. 문구가 그럽니다. 나눔으로 희망을 이어주세요. 목표액을 달성했네요. 100%. 올겨울을 잊지 말고 이어주세요. 여기가 울산시입니다. 여기는 울산입니다. 중대재해법은 만족하지는 못했지만 일단은 국회 통과가 됐습니다. 정의당 텐트가 어제까지 있으면 되냐, 철수했네요. 중대재해처벌 제정, 생명을 지키는 정의당 행동 이제 시작입니다. 적어놨네요. 일단 2020년에 시작해서 2021년 오늘 1월 10일입니다. 마무리되었는 것 같네요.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제 얼굴도 여기까요? 참겠습니다.